嘘なのですか 영탁의 데뷔 20주년을 기념하는 시상식. 지금 존탁 씨의 가장 큰 문제는요, 바로 가장 큰 힘으로. Who are you? 어째? 이게 잠깐만, 이 탁씨잖아. 私の頭痛い痛い。あ、いっぱい、いやいやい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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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何、何、何、何、何ですかあなたをどうして왜嘘なのですか 아, 오, 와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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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니. 진성해, 진성, 왕진성, 왕진성해. 당저 시원해. 양장피. 아이고, 땅슈. 과연 영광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수상자는? 아, 오늘 겁나 기분 up되는구만. 아, 애프터파티 난리 나네 아주. 네. 왜? 아, 이미 취했어. 이미 취한 컨셉 아니에요? 아, 진짜 현타 오네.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서 짜증나. 불냄새 나요. 빨리 집에 가셔야 돼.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잘생긴 영탁님.
어머 어머 하고 그리고 좀 멀리서.
어머 어머. 영탁씨 안녕하세요. 더 잘생기시, 더 잘생, 아, 죄송해요. 어머 어머 영탁씨 더 잘생기시, 아, 죄송해요.
이거. 이게 자부심인 거 다들 아시죠? 네, 그럼 여기서 영국. 죄송해요. 아, 이제 바로 드릴게요.
영탁앤블루스 겁나 사랑한다!